안녕하세요, 김프TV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총은요, 이것도 이제 사이드캐에서 나오는 총인데요. 달사의 저격총입니다. 브레쉬의 헌신이라는 총이고요. 요거는 그 승천의 절벽에서 마우스피스 옆에 보면은 그 헤드케이스라는 사이드캐가 있거든요. 그걸 완료하시게 되면 100% 줍니다. 근데 아마 저처럼 다들 초반에 이게 희귀고, 희귀 이제 영웅 등급도 아니고 희귀 등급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사용도 안 해보고 다 버리셨을 것 같아요. <laughs> 예, 근데 총 모양이 진짜 유니크합니다. 자세히 보면, 야, 이 해골도 그려져 있고, 스코프 자체가, 와, 이런 스코프도 달사에 별로 없고요. 예. 모양, 개머리판, 총신, 총열, 다 특이합니다. 달사라고 또 안 새겨져 있습니다. 희한하게. 얘네가 조그맣게라도 달이라고 이렇게 써놓는데, 어디 써진 데가 어디 있죠? 숨은 그림 찾기인가? 어디 없습니다. 예. 스펙을 한번 볼게요. 이름은 브레쉬의 헌신, 데미지 594 곱하기 3, 명중률 98%, 조작성 47%, 재장전 시간 3.2초, 초당 3.65발을 발사하고 탄창용량 14발. 근데 특이하게 이게 쇼크와 부식 <laughs> 속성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저격인데, 말리안사의 또 특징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총을 설명하는 특성이 시뮬레이션 하나보다는 셋이 낫다. 예, 치명타 데미지 있고, 쇼크와 부식이면 가장 좋죠. 쉴드 깨기에는 일단 쇼크로. 근데 이게 저격은 아니에요. 맞추라고 있는 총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세 발이, 오, 뭐야, 제대로 맞았나 보다. 이거 보시면 총알이 엄청 희한하게 나갑니다. 이렇게 희한하죠. 예. <laughs> 이게 맞나? 맞을 수 있을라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발속이 빠릅니다. 또 저격총치고는. 좋습니다 이거. 와, 저게 맞는다는 거, 이게 맞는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하죠. 총 나가는 모양을 봤을 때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게 어떻게 맞을 수 있나? 맞는 게 신기하긴 한데요. 맞으면 일단 데미지는 잘 들어갑니다. 사건처럼 앞에서 쏘면 더 잘 들어가죠. <laughs> 요런 스타일이구만. 예. 이거 저격인데 무늬만 저격이고, 이렇게 쓰면 정말 잘 들어갑니다. 데미지가 앞에서. 와, 일단 메인 모드 아니고요. 예, 일반 모드입니다.
이렇게. 오, 잘 들어가네. 오, 좋습니다. 굳이 저격을 할 필요가 없네요. 근데 저격총은 저격하려고 쓰는 건데. <laughs> 네, 이게 assault rifle 같은 걸로 나왔으면 이거, 야, 진짜 좋았을 텐데. 그 점이 좀 아쉽습니다. 예. 총알이 보니까 이게 좋은데, 예, 저격이. 근데 스코프는 밑에 큰 걸 달아놓고 위에 조그만 거 요걸로 봅니다. 이거 뭐 바꾸면은, 부식으로는 멀리서 이렇게, 부식으로 같이 바꿔주는구나. 진짜 말리아나하고 이걸 짬뽕을 해놨네요. 특성을. 이거 멀리서 봤습니까? 오, 피해. 몹이 이번에 하면서 느낀 건데, 이번에 AI가 뭐 많이 달라졌나? 업그레이드가 됐나? 이번에 이제 모든 것이 초기화되면서 제가 다시 플레이를 해보니까요, 어제 몹들이 상당히 지능적입니다. <laughs> 와, 하물며 저보다 움직임이 좋습니다. 그리고 왜 저희는 회피가 없나요? 쟤네들은 막 옆구르기로 막 회피를 하는데 뭐 저희는 그게 없더라고요. 와, 몹이 부러울 뻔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쪼랩 때 보니까 쟤네들 들고 다니는 총이 보이거든요. 근데 저보다 좋은 총을 다 들고 다니더라고요. 총알도 굵고. 씨, 몹 주제. 이거 엄청 억울하긴 했는데요. 이제 <laughs> 50렙 됐으니까 조금 더 키워가지고 파밍하러 다녀야죠. 예. 뭐 저의 실수로 이게 모든 게 다 초기화가 돼가지고 에픽 런처를 지우면 안 됩니다. 예. 몰랐습니다. 저는 에픽 런처를 지우면 모든 것이 초기화된다는 사실을 몰라가지고 그걸 지웠다 다시 설치했더니, 예, 보더랜드 자체도 다 지워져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 이게 저격총으로서의 역할은 조금 미비한데요. 왜냐면 이거 막 이상하게 나가죠. 기믹은 좋습니다. 퍼포먼스 좋고 총 쏘는 맛은 있죠. 이렇게 모양이 현란하니까 뭐 옆으로 이런 궤적을 그리면서 총알이 나갑니다. 예. 총 쏘는 맛은 있는데, 근데 저 세 개가 모이는 점을 타격점으로 놓고 쏠 수 있느냐? 없죠. 불가능하죠. 근데 장점은 보니까 탄이 그래도 나가면서 옆에서 보면 모입니다. 멀리 나갈수록 조금 한 지점으로 이렇게 모입니다. 그러니까 먼 데서 쏠수록 맞출 확률이 더 늘어난다 해야 되나? 아, 중간에 걸리는구나. 중간에 걸려서 몇 개 탄이 없어지고, 그래도 한 발은 들어가는가 봅니다. 보니까 저기 세 발이 다 들어가면 좋을 텐데 안 들어가네? 아, 운빨입니다. 예.
참 좋은데 이 모양이나 이거는 참 총알 나가는 퍼포먼스도 그렇고 참 소장 가치가 있는 총인데 아쉽습니다. 예. 일단 사이드캐에서 주는 브레쉬의 헌신이라는 총이었고요. 요거 초반에 줍니다. 근데 50까지 키우신 다음에 사이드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러면 요게 그나마 좀 쓸만한, 예, 부식하고 쇼크 써먹을 때가 많죠. 예, 모양도 특이하고 이거 수집욕을 자극하는 총입니다. 이런 모양이 없습니다. 예, 비슷한 모양도 별로 없고요. 오늘 리뷰한 총은 사이드캐로 주는 브레쉬의 헌신이라는 영웅 희귀 등급의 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